지금 계속 역배열 상태로 계속 이어가고 있었고요. 상장한 지는 지금 한 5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는데 시총이 6,200억, 이거 기관외인 종목이고요. 지금 BPS 대비 고평가 구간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고, 여기를 이제 수렴 구간으로 보고 반등한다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상방에 지금 매물벽이 상당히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죠. 고점 대비 하락폭은 제가 보는 이제 기준은 마이너스 70% 이상 정도, 마이너스 73%까지 내려까긴 깠는데 이걸 돌파하기까지가 좀 힘들겠죠. 박스를 이 구간으로 봅니다. 이 구간에서 매집도 들어온 것으로 보여지긴 해요. 이평선들도 좀 어느 정도 수렴을 하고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캔들이 여기서 없다가 오늘 출연하고 있죠. 2년선 돌파하는 캔들. 그 세력들이 지금 이제 100% 정도 수익을 본다라고 쳤을 때 매물대가 상방에 여기까지 두텁게 형성이 되어 있죠. 바닥에도 이제 매물대가 있고요. 세력들의 평단가가 이 정도 됩니다. 대략 한 24,900원 정도 되는데 여기 2차 저항선 정도가 평단가네요. 그러면 어느 정도 올리면 수익을 낼까 보면 여기서 69% 정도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이런 구간은 있어요. 여기가 이제 매물벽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 올렸다가 한번 내려가서 이런 파동을 만들면 100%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2파동 정도까지거든요. 1차 파동, 2차 파동, 그리고 돌파기 했다가 다시 1차 파동을 한 번 정도 더 만들면 100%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구간을 만들 수가 있어서 차트상으로는 그런데 제가 가지는 기준은 BPS 있죠. BPS 주당 순자산가치 1897원인데 요 BPS 대비 바닥 찍은 지점이 저평가 구간이어야 돼요. 저평가. 근데 지금 바닥이 18,420원이죠. BPS보다는 고평가 구간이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추가 하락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 바닥을 다지고 움직일 때 그때 접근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판단이고, 최근에 이제 재무제표도 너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계속 2년간 적자를 내고 있고 자본 총계도 감소되고 있고요. 매출액은 뭐 최근에 좀 증가되긴 했었는데 유보율 자체도 감소되고 있고 무상증자도 아닌 것 같은데요. 유보율도 감소되고 있어요. 회사가 이제 돈을 까먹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value 측면에서 보면 매력 있는 자리는 아니다. Value의 매력이 높은 자리는 아니다 볼 수가 있어요. value의 매력이 낮습니다. 이런 종목은. 모멘텀을 이제 우상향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저의 기준은 BPS 대비 저평가 구간, 그리고 하락을 멈춘 이후에 어느 정도의 매집이 바닥에서 좀 많이 들어오고 그런 매집 과정을 만들고 난 이후에 상방의 매물벽들이 줄어드는 그런 종목들을 이제 골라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하시는 게 수익에 도움이 더 많이 되실 것 같다, 이런 판단을 드립니다. 아이티엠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종목을 분석하는데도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을 좀 적용시켜서 나름대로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요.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종목을 분석을 하는 거죠. 펌텍코리아 같은 경우도 바닥까지 내려온 이런 자리들을 세력 박스권으로 분석하고 우리가 접근해 가지고 유튜브 열혈반은 26%, VIP반은 45.7%, 이파동까지 이렇게 수익을 냈거든요. 요 종목을 보시면 시총은 지금 이제 고점까지 올라가서 시총이 많아졌는데, 요때만 하더라도 시총이 뭐 천몇백억, 1200억, 1300억 정도였을 거예요. BPS가 19,000원짜리가 바닥 지점 있죠? 최저 바닥 지점이 얼마입니까? 13,930원이죠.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끝냈습니다. 유통물량 470만 주 곱하기 3배 1320만 주. 매집 끝내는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바닥을 잡고 타점 잡고 진입을 하고 기다려서 추세 흐름들에서 상승 추세로 이어질 때 여기서 수익을 창출해냈던 거죠. 재무제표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고, 재무가 좋아지고 있는데 주가는 바닥이야. 그렇다면 이 종목을 타점 잡고 진입해 볼 수 있는 value의 매력이 높은 종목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접근을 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냈던 거거든요. 이런 이제 value 매력이 높은 자리들을 좀 찾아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수익으로 창출해내기가 쉽습니다.